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상 속에서 자주 사용하는 수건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겉보기엔 깨끗해 보이는 수건이 사실은 세균과 곰팡이의 온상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영국 레스터 대학교의 프림로즈 프리스톤 교수는 수건은 최대 2번까지만 사용하고 반드시 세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샤워 후 몸을 닦는 순간 수천 개의 피부세포와 수백만 마리의 박테리아, 곰팡이가 수건에 묻어납니다. 욕실은 따뜻하고 습한 환경으로 세균 증식에 최적의 조건을 제공합니다. 실제로 한국분석시험연구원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1회 사용 후 건조하지 않은 수건의 세균 수치는 57만 CFU, 3회 사용 후 건조한 수건도 15만 2,500 CFU로 측정됐습니다. 심지어 세탁 후에도 완전한 살균은 어려웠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오염된 수건을 반복해서 사용할 경우 다음과 같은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황색 포도상구균, 클렙시엘라, 녹농균 등 병원성 세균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. 반복적인 노출은 발열, 천식, 알레르기성 피부염, 피부 감염 등 다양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엠폭스 원숭이 두창 같은 바이러스도 수건을 통해 전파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. 수건을 위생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실천해야 합니다. 사용 후 즉시 세탁하거나 최대 2번까지만 사용하고 바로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. 60도씨 이상의 뜨거운 물과 세제를 사용해야 대부분의 박테리아와 곰팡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젖은 수건은 세균 증식의 온상이므로 반드시 완전히 건조 후 보관해야 합니다. 욕실이 아닌 건조한 장소에 보관. 습한 욕실은 세균 번식에 적합한 환경입니다. 가족 간 수건 공유를 금지하며 개인 위생을 위해 수건은 반드시 개인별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깨끗한 몸을 닦는 수건이 오히려 세균을 퍼뜨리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충격적이죠. 오늘부터는 수건 관리 습관을 바꿔보세요. 작은 습관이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